도형 문제 풀 때 미적분 써도 돼, 너희들은. 만약에 응. 더 빠른 방법이 보이면 그걸로 그냥 해. 꼭 수원으로 해야지 하지 말고. 아이씨. 숟가락이 말을 들어. 아유. 원에 내접하고 AC 길이 알고 각도도 알아요. 90도? ACB가 90도래. 중심 지남? 뭐라고 하자. 그리고 D가 있어요. B부터 D까지 길이가 루트 2입니다. BD, BD. 여기도 어쩔 수 없이 수직, 어쩔 수 없이 까비. 자, 그리고 각 ACD가 특수각은 아니지만 값을 뭔가 알긴 알아요. 그러니까 사인 각 ACD가 유리화하지 말고 써. 그게 훨씬 더 보기 좋으니까. 그냥 괴롭히려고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삼각형 ABD를 봅시다. 코사인 세타, 세타를 어디로 잡지? 여기를 세타라고 그냥 잡을게요. 코사인 세타 값도 보면은 요거야. 표정이 안 좋네. 원주각, 원주각.
아, 맞아요.
미안, 미리 써줄걸. 바로 알 줄 알아서 썼어. 자, 그래서 얘가 루트 10분의 1이야. AB 길이 아는 거예요, 그냥.
자, 그러면 반지름은 자동으로 몇? 반이니까 루트 5겠죠? 자, A부터 D까지 길이 뭘까요? 20 2고 BC 길이는, 그러니까 AD 길이는 2루트 5에다가 루트 10분의 3 한 거? 그냥 이 길이 저 길이 한번 구해보자 이거야. 찾아가지고 쓸 수 있겠죠. 자, 그리고 그러면 BC 길이는 뭐가 될까? AC 길이 뭐야? AC 길이.
4요.
그러면은 BC 길이도 자동으로 2 나오겠죠? 20.
네.
뭐 이것저것 다 찾았어. 그런데 갑자기 CD 길이가 궁금하다고? 그럼 삼각형 BCD 보자. 요 길이도 알죠? 그러면 루트 2 길이 제곱한 거가 요 길이 찾는 거니까 X로 잡을게요. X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X 곱하기 2 곱하기 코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세타 맞아?
네, 맞아요.
이건 뭐 이것도 알죠? 사인 세타. 그러니까 2는 x제곱 플러스 4 빼기 4x에다가 사인 세타 이거요?
네.
아우, 루트 10. 짜증나. 넘기고 루트 10이냐 곱해가지고.
하면은 뭐 나오겠죠? 그럼 루트 10 갖다 쓸게요. 루트 10분의 2 갖다 쓸게요.
루트 10이요.
아, 2보단 길겠지. 그림 가지고 장난치지 않습니다. 알았지? 그림은 이분들이 실질적으로 그림 그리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래서 수치를 먼저 넣고 문제를 내고 수치를 넣어가지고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장난치지 않아요. 그래서 옛날에 뭐 저거 있잖아. 뭐 종이 끝에 찢어가지고 뭐 갖다 붙이고 막 그랬대잖아. 맞지? 어? 그게 공통과정에서는 그나마 통하는 이유가 미적분에서는 뭐 89도 얘기도 흔하게 나오잖아요. 어? 어. 근데 공통에서는 그거 가지고 장난 안 쳐. 특수각 가지고 메꾸기 바쁘다고. 알았지? 13번 끝? 회원이는 괜찮아?
예? 계산이 안 돼가지고.
계산이 안 돼? 아침이구나. 시험 보는 당일날은 6시 반엔 일어나야 된다. 야, 대부분 그렇게 일어나. 나도 잠 본데도 불구하고 6시 40분에 눈이 떠지더라고.